그런 것도 있고, 만약 지금 제일 중요한 가을 야구 하고 안 하고는 제가 봤을 때 박병호 선수의 부활이 아닐까.
아,
또 다른 팀보다는 가을 야구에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음.
저희가 작년에 워낙 안 좋아서 뭐 감, LG 팬들이 저 죽이러 오면
<laughs> 카타는 안 돼요. <laughs> 앞에 다른 팀 팬분들은 더 하고 갔어요.
아,
네? 네, 그럼 저희가 이천이십 년의 히어로즈를 한번 되돌아봤는데 이천이십일 년의 키움 히어로즈 어떨 것 같은지 예상을 한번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십몇 년 동안 이렇게 히어로즈 응원하면서 한 번도 아, 내년에는 오 위 할 거야, 육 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내년에는 우승할 거야, 내년에는 뭐 이 등은 할 거야, 삼 등은 할 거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는 처음으로 가을 야구를 못 할 것 같은.
음. 아, 그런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은 기본, 기존의 그 김하성 선수 해외 진출, 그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음.
그동안에 뭐 유격수로 주전 유격수였고 홈런도 꾸준하게 쳐줬고, 그리고 도루도 많이 했었고 타점도 많이 내줬고, 물론 뭐 결정적일 때 그 어이없는 스윙으로 <laughs> 네, 파울플라이로 뭐 이렇게 많이 죽긴 했지만 그래도 그, 그 선수가 그렇게 해줬기 때문에 그 다음 타자나 앞 타자에서 승부를 걸려고 했던 그런 게 많았기 때문에 뭐 김하성 선수가 저희 전력에서 거의 뭐 오십은 안 되더라도 한 이십오 정도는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또 그렇게 스윙하니까 홈런도 많이 쳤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근데 그 선수가 이게 메이저리그 가면서 그 공백이 생겼고, 또 외국인 타자 뭐 최근에 지난주에 발표가 났지만 좀 시기가 너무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외야수에서 공백이 좀 있는데 차라리 외야 용병을 뽑았어야 되는 게 아닌가 좀 그런 게 좀 아쉽고요.
음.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또 감독, 허무, 새로운 감독이 초, 예, 초보 감독의 또 한계가 또 느껴지지 않을까.
음. 홍원기 감독. 적응을 해야 될 시기가 또 줘야 되니까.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만약 지금 제일 중요한 가을 야구 하고 안 하고는 제가 봤을 때 박병호 선수의 부활이 아닐까.
아, 작년에 좀 부진했으니까.
네, 박병호 선수가 최소 사십 홈런 이상만 쳐준다면 뭐, 네네, 뭐 한 박병호 오십 개 정도는 기본 깔고 가야죠.
최소요. 최소. <laughs> 그렇죠. 오십 개 치니까. 네.
<laughs> 그러다 보니 한 사십 개 정도 쳐준다면 사십
부럽습니다.
지금 놀면서 쳐도 사십 개는.
개 백이십 타점 정도 해준다면 저희가 일 등은 못하더라도 제일 좋은 건 한 사, 오 등 정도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야. 음. 포스트시즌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렇지 못하면,
그렇지 못하면 한 칠 위 정도.
어,
네.
어떻게 이천이십일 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쉽지 않은 질문이에요.
네.
이천이십일 년 참.
그러니까 물음표가 되게 많죠. 네.
네, 그러니까 다른 해는 그래도 어, 아, 이 정도는 예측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할 수 있었는데, 네, 이번에는 우리 기철 씨가 얘기한 것처럼 아, 뭔가 이천이십일 년은 정말 안개 속이다라는 답을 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계산이 됐는데, 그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좀 더 걸어보자면 정말 젊은 팀입니다.
음, 맞아요.
히어로즈는 타 아홉 개 구단보다는 상당히 젊은 선수들로 주축이 되어 네, 맞습니다.
젊은 선수가 빨리 일 군 무대를 밟죠. 예.
그래서 어, 이 젊은 친구들은 동기부여만 좀 주변에서 이렇게 잘 해준다면 어느 순간 갑자기 확 폭발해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경우에는 충분히 올해도 어, 가을 야구는 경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또, 어, 또 다른 기대감은 작년에 조금 나아졌던 이제 안우진 선수라든지 투수진에서의 어떤 선발 투수에 대한 부분들이 올해 뭐 이제 일 픽으로 온 장재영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조금만 잘 버텨준다면은 서포트가 된다면 올해도 그래도 다른 팀보다는 가을 야구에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물론 어, 김하성 선수의 공백이 정말 클 거예요. 그 김하성 선수의 공백을 이제 다른 타자 선수들이나 어, 얼마만큼 메꿔주느냐가 관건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 작게나마 가을 야구에 대한 <laughs> 기대는 물음표를 좀 지어버리고 싶습니다.
키어, 키움 히어로즈의 그 장점 중에 하나가 그 좀 뭐라고 그럴까요? 현대 요즘 야구에 어느 정도 좀 빨, 빠르게 적응하고 잘 맞는다는 건데, 히, 그 김하성 선수, 그다음에 이제 박병호 선수가 아무래도 조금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이 홈런 개수, 이미 김하성 선수가 나갈 거라는 거는 예전부터 좀 준비가 됐던 얘기일 거예요.
네.
히어로즈 입장에서는. 그래서 야구를 다른 스타일의 야구, 이제 한 방의 야구가 아니라 더 많이 출루해요. 더 많이 뛰는 야구를 하려고 저는 이용규 선수를 데려왔다고 봐요.
음.
외야에 이용규 선수가 왔고 임병욱 선수가 이제 군대를 갔고 그 자리를 이제 이용규 선수가 들어왔고 거기에 이제 이정후가 있고 이제 이제 서건창도 빠른 발도 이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좀 큰 거보다는 이제 아기자기한 공격 야구가 나올 것 같고. 어떠세요? 작년, 그러니까 십구 년 픽 선수, 이천이십 년도 픽한 신인 선수들 중에 어, 박주홍 선수가 있고요. 네. 저는 박주홍 선수를 실제로 봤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고등학교 때 야구하는 걸 보고. 아직 히어로즈에서 지금 퍼포먼스가 안 나왔는데 저는 제이의 박병호라고 보거든요.
음.
그런 선수가 뒤에 딱 대기하고 있고, 말씀하신 장재영, 그 다음에 내야의 김희집, 이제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신인들이 빨리빨리 올라올 수 있는 팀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이승호에다가 좀 젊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어, 그쵸.
어떻게 기용하느냐, 어떻게 이들이 크냐에 따라서 저는 좀 성적이 올라가느냐 아니냐도 좀 정해질 것 같은데.
제가 제일 듣기 좋아하는 질문입니다.
네.
기억에 남는 게임이 있어요? 이렇게 막 너무 그 이겼던 게 기억에 나고, 났거나 아니면은 하, 이걸 이렇게 지나? 해가지고 기억에 남는 거. 팬들은 기억이 나시잖아요. 근데 저희 뭐 다른 팀 팬들이나 그분들은 그렇게 크게 기억이 없어요. 근데 들으면 기억나는 게임들이 꼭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팀의 팬으로서, 키움의 팬으로서 와, 이 게임 진짜 잊어, 잊힐래야 잊힐 수가 없다. 딱 기억이 나시는 게임이 있는 얼굴이에요, 지금.
지금도 생각하면 뭉클해요.
네.
그날의 기억이 너무, 예.
얼굴이 벌써 얼굴 빨개 달아올랐어. 뭐 어떤 게임이에요?
십팔 년도였죠? 그 십팔 년도? 네, 십팔 년도 SK랑 인천 문학에서 오 차전, 어, 준 플레이오프, 아, 플레이오프 오 차전이었죠.
네. 음.
그날 마지막 경기였는데 되게 추웠어요. 그날.
아, 그쵸.
하필이면
그렇죠.
네.
엄청 추웠어.
엄청 추웠어요. 근데 그날따라 또 경기는 엎치락 뒤치락, 처음에는 이제 지고 있다가, 아니, 이기고
네, 네.
이기고 있었죠. 네.
있다가 뭐 역전되고 이러면서 또, 아, 분위기는 이제 넘어갔구나, 여기까지인가 보구나.
음.
참 재밌게 그래도 게임 했었는데 좀 더 갔으면 좋으련만 했는데 그때 딱 병호였어요. 박병호 선수가 딱 나와서.
음. 유니폼의 주인공.
네, 맞습니다. 어, 제가 그날 응원단석 한 다섯 번째 줄인가에 이제 앉아가 서서 서가지고 너무 춥다 보니까 서서 응원을 하는데 그냥 주문처럼 막 벌벌벌 떨면서 외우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결자해지다, 결자해지다.
음.
네가 풀어야 된다.
네가 끝내. <laughs>
이 게임을 다른 애한테 중압감을 주면 안 된다.
그렇죠. 사 번 타자인 네가 해결해라.
이거는 그렇죠. 사 번 타자인 너밖에 풀 수밖에 없다. 근데 그날 <laughs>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놀랐어요.
예.
그 동시에 딱 맞는 순간에 모든 사람들이 와 할 때 정말 펑펑 <laughs> 창피한데 나이 사십 넘어서.
공 날아가는 거 다 이렇게. 어, 그렇게 되죠. 그렇게 돼요. 그렇게 돼요, 진짜로.
네. 어, 저는 그래서 그날 경기가 드디어 이름값을 하는구나.
음.
역시 스타는 큰 경기에서 그냥 한 방으로 끝.
음. 그렇지.
베이징 올림픽 때 이승엽 그렇게 못했잖아요.
이승엽. 그렇죠.
근데 네, 준결승과 결승에서 결국에는 그렇게 해냈잖아요.
마지막에 그냥 일 번하고 하는데, 예. 그게 사 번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길 줄 알았어요.
음.
그 뒷얘기는 <laughs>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거기까지만 기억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날,
저는 딱.
아, 경기를.
그날 구 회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났어요. 저는 많은데 그래도 저희가 가장 애증 관계인 LG 트윈스와 이천십삼 년일 거예요.
음. 또 LG가 소환되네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이면 LG가 십일 년 만인가에 포스트시즌 진출하네요.
칠호, 칠호 대첩이라고 칠월 오일 날 그때 쓰리, 쓰리 스틸 해서 유재신 선수가 삼
예.
이제
루에 있다 홈 스틸 들어오고, 예, 그거 이 루에서 강정호 선수가 이렇게
예, 예. 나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아.
음.
알짤알짤 대고 있다가 봉중근 이 루 딱 던져서 그때 다 도루하고 삼 루 들어와서.
예, 예, 예. 예, 예. 그게 아마 염경엽 감독님 맞, 때 맞죠?
네.
네.
그게 아마, 그게 아마 그 스프링 캠프 때 맞췄던 작전이라고 했던 그거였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작전을 저는 잘 모르는데 염경엽 감독이 그 사인을 냈을 때 그 주자들이 설마 아, 진짜 뭐
예. 예.
진짜?
이걸 지금?
진짜
어.
이거, 이걸 내?
오.
이거 해요? 막 이런 느낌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응.
그, 그 사이에 봉중근 선수가 그 잘했던 게 타자가 그때 오윤 선수였나?
응.
음.
계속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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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니까 승부를 하기 싫었던 것 같더라고요, 타자랑.
그쵸.
그러니까 이 루에서 강정호 선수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죽어야겠다 싶어서 던졌는데 그게 송구가 좀
던졌는데.
그렇죠.
높아지고 홈에 유재신 선수가 들어오고 그때부터 분, 그때가 거의 한 십일 대 구인가로 아마 난타전이었어요.
들어오고. 예.
음.
그때 저희가 끝나고 신나서 가고 있고 LG 팬들이 가면서 저희한테 비싼 야구장 다시 나나 이말 뭐 이러면서 다시 나나 목동 비싸기만 하고 목요일이면 이만 오천 원이었거든. 그때 목요일, 그러니까 토요일 주말은 이만 오천 원이었어, 응원단세.
음. 예.
이런 비싼 거지 같은 야구장 다시 나와 이런 경기 보러 왔냐 이러면서 막 뒤에서 욕하고 왔던.
그 경기는 정말로 회자가 될 수 있는 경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그 해설이 그때 누구셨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해설하셨던 분도 말씀하신 게 이거는 스프링 캠프에서 작전을 한 번씩 맞춰보는데 이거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다.
음.
그쵸.
근데 그 작전을 지금 걸어가지고 성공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면 벌써 분위기가 확 또 넘어가잖아요.
음.
성공했던 경기죠. 아, 그 경기 말씀하시니까 기억난다.
네, 네.
이런 데니까요. 이게 기억이 없는데 말씀을 해주면 아, 나 그 경기 봤어.
그렇죠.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경기는 제가 우울할 때마다 봐요.
아, 아, 이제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이게 볼 때마다 재밌고 볼 때마다 느낌이 새로워.
네.
마치 영화 본 것처럼, 그죠?
그죠. 인생 영화 한 편 본 것처럼 계속 아, 우울할 때마다 그때 그 경기 한번 돌려보자.
자, 밖에 또 피디가 LG 팬이네.
그만 얘기해야 되나요?
<laughs> LG 팬이네.
<laughs>
<laughs> 아, 이게 편집 없이 나가야 되는데. <laughs> 카트하면 안 되죠.
LG 팬들이 저 죽이러 오면 어떡해요?
<laughs> 앞에 다른 팀 팬분들은 더 하고 계세요.
아,
네? 다, 이 다음 녹화가 LG 팬.
아.
음.
풀고, 하나씩 풀고 가셔도 돼요, 그분들도.
근데 LG는 뭐 할 얘기가 많을 거 두산한테도 그렇게 당했고 저희한테도.
이상하게 LG는 라이벌 팀이 많은 것 같아요.
라이벌이요?
네.
얼마 전에 핵폭탄급 뉴스, SK 와이번스가 에스에스지로 매각이 됐어요.
네.
그 뉴스를 들었을 때 어떠셨어요?
저는 딱 바로 아, 내일 이마트 주가가 떨어지나 뭐 이런 <laughs> 이런 생각을 정말 제일 네네.
<laughs> 동학개미로 지금 참전 중이십니까?
네, 참전 중이라서 다행히 이마트는 없어서 그랬는데 어 이거 주가에 영향이 있나 이런 생각도 좀 했지만 좀 그 다음 아쉬웠던 게 아, 왜 우린 아니고 뭐 이- 이장석이 면회가 안 된 건가 뭐 이런 생각도 했고 진작에 좀 우린 저희 고척 도움이 아시겠지만 아버지 아시겠지만 지하가 너무 횡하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이런 거는 네, 좀, 좀 이게 좀 큰 회사들이 들어와서 밑에 상권을 좀 만들 샵 같은 걸 만들거나 뭐 이런 거 아니면 저희가 카카오 뭐, 뭐 이나 이런 거 라인 쪽에서 이런 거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상가가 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구단이 인수가 돼서 근데 신세계가 지금 뭐 저쪽 문학 쪽 그 인천에다가 그런 걸 생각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희가 좀 아쉬웠죠.
음. 송도 쪽에 스타팰리스.
그리고 저희도 대기업에서 후원 받으면서 편하게 야구 보고 싶은데 <laughs> 언제까지 키움이 언제 계약 끝낼지 모르겠고 뭐 이런 넥센에서 키움 넘어올 때도 좀 안절부절했었거든요. 아, 이거 계약 안 되면 어떡하나?
음, 음, 맞아요.
그럼 이게 좀 구단이 존폐 위기가 있으니까 이게 메인 스폰서가 없어버리면은 이게 구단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항상 갖고 있거든요.
네.
저희. 그리고 아시겠지만 오너 리스크가 워낙 계속 있다 보니까 이 그 스폰서들이 떠나면 어떡하나.
음.
근데 저희가 그게 걱정할 건 아니거든요. 팬이 걱정할 일이 아니잖아요, 원래는.
근데 팬들은 걱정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걱정을 하게 만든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죠.
네. 음.
그래서 좀 신세계가 키움을 좀 다시 한번 히어로즈를 좀 했으면 어땠을까?
음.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럼 좀 아쉬움.
네.
어떠셨어요?
그냥 부러웠다라는 느낌밖에 안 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기철 씨가 얘기한 거랑 비슷하게 우리는 이라는 왜? 우리 왜 우리를 오히려 더, 어, 성장 가능성, 예, 맞습니다.
부각이 됐던 게 당시에 히어로즈하고 두산이 잠깐, 예.
두산, 네.
두산, 네. 근데 의외의 변수였던 SK가 갑작스럽게 신세계 쪽에서 인수를 해? 되게 의외였어요. 정말 의외였고, 어, 저희는 오히려 두산이 이제 작년에 좀 안 좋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더군다나 작년에 에프에이로 선수들을 뭐 몇몇 좋은 선수들을 잃고 했기 때문에 또 지주사 쪽에서의 문제도 있었고, 그래서 두산이 어떤 그런 시장에 나올 가능성은 좀 있다라는 부분을 알고 있었는데 신세계 쪽에서 SK를 그렇게 인수했다는 게 깜짝 놀랐고, 음, 오히려 키움 쪽이 좀 더 메리트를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예, 아쉬움이 서울팀 연고지이고 또 예, 돔구장도 사용하고 선수층이 다른 팀보다는 그래도 젊고 미래에 대한 가치 투자 가능성도 서-, 훨씬 높은 팀인데 또 불구하고 뭐 오너리스크에 대한 부분은 참 무시할 수 없는 게, 어, 좀 아마 그분이 올해인가 내년에 이제,
그렇죠. 예. 서울팀이고 돔구장 사용하고 선수들도 젊고.
이제 곧 나올 때 되지 않았나요?
에, 곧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laughs> 면회를 못 가서
면회를 한번 갔어야 되는데. <laughs> 네, 코로나 때문에 면회를 못 가고 걱정이네요.
잘 계실 것 같은데, 근데 그런 복합적인 문제들이 좀 많이 걸렸겠죠.
네.
그러니까 뭐 에스케이라는 구단을 인수를 한 것 같고, 뭐 다음에라도 좀 팬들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어떤 기업에서 지원을 받으면서, 어, 야구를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우리 구단도, 어, 이제는 소위 말하는 그지 구단이 아닌, 어, 초창기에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뭐 돈이 없다 보니까 뭐 히어로즈로 갔다가 서울 히어로즈로 갔다가 우리 히어로즈로 갔다가 키움으로 갔다가, 아, 넥센으로 갔다가 키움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 좀 그런 거에 대한, 음, 약간의 좀 노이로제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어, 팬들은 그런 열망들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음.
특히 키움 팬들 같은 경우는 큰 대기업이 인수를 해서 차라리, 어, 좀 장기적인 플랜으로 이 구단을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음, 작은 희망을 가지고 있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어져서 지금 이제 앞에서부터 쭉 이어온 내용 중에 하나인데, 구단과 선수들한테 진짜 팬으로서, 열성 팬으로서 해주고 싶은 얘기들이 있으세요?
저는 아까 전에 그 말씀 맞는 것 같아요. 팬을 잊은 구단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아, 역사를 잊은 이게
그러니까 그렇죠. 그것처럼 그게 왜냐면 팬을 잊은 프로 구단은 존재의 가치가 없고 미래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프론트에서도 뭐 선수 트레이드, 김상수 선수도 이렇게 보냈지만 트레이드 하나를 하거나 구단 운영 하나를 할 때 팀을 먼저 보다는 팬 먼저를 생각해서, 어.
음.
예를 들면 김상수 선수 예를 들면 팀에 기여하는 기여도를 생각해서 이렇게 팬들을 저버리는 트레-, 예, 예, 그런 하진 않았을 거고, 뭐 그런 부분들에서 한 번 더 팬을 생각해 줬으면 좋겠고, 선수들도 아까 막 저희 팀 뭐 물론 잘하는 선수들도 많지만 팬들을 먼저 다가가고 먼저 사인도 먼저 해주고 웃으면서 인사 한번 하는 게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 건데 먼저 인사 한번 하면 어?
그렇죠. 에프에이가 됐는데, 그죠? 음.
저 선수가 나한테 인사해서 그럼 팬이 되는 게, 네, 바로 그 순간 팬이 되는 거예요.
팬이 되는 거죠. 음. 그게 덕질을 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네, 만들어내는 방법이거든요. 그게 잘했던 선수가 지금 군대 간 임병욱 선수가 엄청나게 잘하십니다.
아, 그래요? 그 예전에 보니까 사진 많이 찍으시고 내 동생 그러시더라고요.
네, 저는 네, 네, 네.
어?
<laughs> 제, 제 내 동생 라인이 몇 명이 있습니다.
아, 누구 누구예요?
그래서 하여튼 이런 선수들을 보면은 먼저 다가가서 인사를 하고 먼저 그러는 게 참 팬들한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나게 그 사람을 기억할 수 있는 좋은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게 하루에 한 명씩 하고만 인사를 해도 계속 이 선수 팬이 쌓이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임병욱 선수가 재작년에 뭐 부상이 있고 잘 못했어도 팬은 다 임병욱 선수만 기다리고 있고 그랬던 게 있었죠.
아,
글쎄, 올해, 어, 키움 팬들에다가는 좀 말이 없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외적으로라는 부분보다는 내적으로라도 좀, 어, 물론 이제 구단 운영을 하면서 잡음이 안 생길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생겨왔던 잡음들이 너무 분위기를 좌지우지할 정도의 큰 사건들이 많다 보니 좀 그런 부분들이 올해는 좀 없었으면이라는 어, 작은 바람이 있고요.
음.
선수들한테는 어, 구단 자체가 너무 어린 선수들 위주의 좀 주축이 되어 있어서 어, 주눅들지 말고 어, 파이팅 넘치는 모습으로 올해도 그냥 잘, 예, 팬들 믿고 잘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팬들 믿고.
믿습니다, 항상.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이에요. 나에게 키움 히어로즈란?
인생의 마지막 야구팀?
오, 그 정도예요?
더 이상의, 뭐 더 이상이라기보다는요.
내가 줄 수 있는 정은 다 히어로즈한테 주겠다.
정말로 많은 열정을 쏟아부었고요.
음.
어, 주변의 지인, 저랑 같이 야구 보시는 지인분들이나 저희 팬카페 분들도 아실 거예요. 저에 대한 부분들도 알, 아실 거고, 어, 앞으로도 저는 그 정도의 열정을 쏟을 자신도 있고 쏟을 마음가짐이 되어 있고, 그거만큼 꼭 우승을 했으면 바라는, 어, 게 제일 크죠.
음. 네.
<laughs>
어, 이게 좀 식상한 얘기인데요.
네. 아니, 뭐 식상한 게 정석이죠.
히어로즈는 가족입니다. 이게 왜 가족이냐면 이 가족도 부모님이나 뭐 형제 싸움하고 뭐 안 좋은 소리를 했어도 안 볼 건 아니잖아요. 다시 또 아무렇지도 않게 만나고 인사하고 웃으면서 같이 밥도 먹고. 그러니까 히어로즈가 그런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가끔 마음의 상처도 주고 또 싫은 행동도 하지만 버릴 수 없는 가족 같은.
음. 그렇죠. 가족은 뭐 잘못을 해도 다 또 안아주고 용서하고.
네. 그렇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저희 가족 딴 사람이 욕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아, 내 새끼는 내가 깐다.
네, 다른 팀이 저희, 저희, 네.
<laughs> 내 새끼는 나만 깐다.
그렇죠.
욕하지 마.
아무리 잘못, 아무리
<laughs> 어,
<laughs> 내가 깔 거야.
잘못했어도 우리만 해야지 왜
어.
<laughs>
니네가
왜 니들이 까냐?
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애증의 관계죠.
음, 원래 팬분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올해는 좀.
덕분에 좀 재밌는 시간 가졌던 것 같아요. 히어로즈에 더 저도 몰랐던 부분, 또 <clears throat> 새삼 깨닫게 되는 그런 얘기들 자주 좀 나와주셔서 히어로즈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아유, 저희 더 많은 팬들이 있거든요. 저희 말고도.
예, 또 뭐 추천해 주시면은 계속 나오셔서 말씀하시면 되고, 바톤 터치 하듯이 두 분이 또 나오셔도 되고, 또 한 분씩 한 번씩 뭐 바꿔라도 되고.
그, 네. 또 저희랑 생각 다르신 분들도 있으니까.
커뮤니티 있으시죠?
밴드 보면은, 어, 키움 히어로즈 팬밴드라고 있고요.
네네.
어, 지금 현재 한 칠천 명 정도 회원들이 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물론 거기서 이제 열심히 열성적으로 활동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유휴, 그러니까 지금 쉬고 계시는 회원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또 시즌이 돼야 또 활동들 하시니까.
네, 막 이제 어디선가 막 전국에서 막 쭉쭉쭉 나오시는데, 어, 밴드에 보시면은 키움 히어로즈 팬밴드 검색하시면은 나오고요.
예. 예, 예.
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음, 더 많은 활성화가 되고, 네, 어, 저도 어, 몇 년 전에는 운영진을 하고 지금은 이제 운영진에서 이제 어, 일반 회원으로 이제 서포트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좀 더 회원 수가 많아지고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코로나가 좀 점- 종식이 되면은 야구장에서도 같이 단관도 하면서
운영자가 힘들어서 못하겠다 할 정도까지 팬들이 늘어나서. 그렇죠. 당관이 맛있죠.
네.
네,
네.
당연히 재밌죠.
뭐 같이 응원하고 지방 원정도 같이 버스 빌려서 같이 좀 편하게 내려갈 수 있는
음. 그렇죠. 이게 지방 원정 가고.
혹시 야구 관심 있으신 분들.
아, 이거 말씀하세요.
네. 제로원 히어로즈 영일초등학교에서 토요일 아홉 시.
<laughs> 팀원 몇 분, 팀원 몇
아직은 못합니다. <laughs>
코로나 풀려, 코로나 풀려.
분이세요?
저희가 지금 한, 예,
열일곱 명 정도 되고요.
어, 한 서너 명만 더 들어가면 편하게 이제 팀이 운영되겠는데요?
이런 나옵니다.
네, 뭐 지금 당장에 들어오셔도 충분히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마지막으로 제가 그 목동에 있을 때 히어로즈 유광잠바나 입고 시-, 비시즌 중에 일 후-, 뭐 이건 식당이나 호프집을 가면 꼭 다른 누군가가 와서 계산을 해주시거나 맥주를 쏘-, 쏘시거나 이런 게 있었거든요.
버건디. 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도 히어로즈 팬인데 히어로즈 팬이 너무 없었다, 너무
음,
음, 반가워서 그러셨구나.
없다. 네, 반가워서 사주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혹시 나, 네, 그런 게 있어요.
야구 팬은 또 이런 맛이 있어요. 예.
나중에라도 제가 그 받은 만큼 다른 분한테 베풀 테니까 술집에서 만나면 말씀해 주시면 맥주 한 잔 정도는 사겠습니다.
오. 아, 이거 얼마나 좋아요. 야구 팬들이 이런 게 있다니까. 서로 다른 팀 팬한테는 <laughs> 아니, 훈훈할 뻔하다가 밖에 또 피디 한번 또 울고 있고.
그렇죠. 아, 그럼 절대 없어요. 특히 엘지는 짤 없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좋은 시간 만들어줘서 고맙고요. 저 좀 전에 들었던 얘기 중에 저도 뭐 야구 팬이니까 어떤 특정 구단을 또 응원하고 좋아하는 팬이니까 팬들은 기왕이면 눈물을 흘릴 거 우승하면서 진짜 펑펑 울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거든요. 자, 두 분도 하루빨리 이제 그런 때가 다가오기를.
네.
올해 좀 어려울 거라고 예상했지만 분-, 의외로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당장 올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아울러서 이제 전체 프로야구도 다 같이 응원해 주시고 하면서 자주 저도 좀 뵙고 인사하고
네.
네,
또 키움 경기 있을 때 저도 한번 좀 가서 술을 못 마셔요, 제가.
나중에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같이 또. 아. <laughs>
술을 못 돼. 맛있는 밥 먹으면서 <laughs> 야구 얘기를 그냥 밤새도록 뭐 끝내, 끊이지를 않으니까.
네, 네. 야구 얘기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시간 만들어주신 두 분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서 Voice of Fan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